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따뜻한 신부 며느리 수경아, 결혼 전 처음 인사를 하러 아들이 너를 데리고 왔을 때 느꼈구나, 항상 맑고 상냥하게 웃는 모습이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기분이 들어서 너무 부족하고 바로 이 아이구나라고 생각했단다. 다 보면 천년만년 사랑으로만 살아가기란 쉽지 않더구나 사랑이 숙성되어 정이되는 곳인데 사랑과 정에는 기본적으로 서로 위한 존중이 바탕되어야 한단다 사랑이 해결해주지 못하는 모진 풍파가 많더구나 그 위기를 이겨내려면 서로에 대한 믿음이 바탕이 되어야 한단다 끝으로 항상 겸손하고 작은 것을 소중히 하며, 주위 사람들을 섬기는 따뜻한 가정을 꾸리기를 바란다. 그리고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사랑한다. 아버지가. <laughs> 신랑 모윤석 군과 신부 편수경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19년 11월 23일 가족대표 편성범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Now we're one with the sun over our heads And at night we'll be the stars We can go place that we want to i don't care if that's too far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